More about K League.
오늘 캐볼팀은 강원FC입니다. 강원FC는 강원도를 연고지로 지닌 팀입니다. 비교적 최근인 2008년 12월 28일에 창단한 강원FC는 K리그 클래식에서 유일하게 도민구단 형태로 운영되는 구단입니다. 강원FC의 상징색은 주황색, 노란색, 청록색, 암녹색입니다. 강원FC의 엠블럼은 팀의 굳건한 기상과 패기를 상징하는 고구려 시대의 갑주를 형상화한 모습입니다. 엠블럼 안에 그레이트 유니온은 도민구단의 정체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마스코트는 강원도 반달곰을 캐릭터화한 강웅이입니다. 2008년 12월 18일 태백산에서 태어나 올해로 만 13세인 강웅이는 강원FC와 함께 태어나 13년간 강원FC와 함께 성장했습니다. 강웅이의 휘날리는 머리카락은 날쌔고 재빠른 이미지, 이마의 V자는 승리를 향한 강원의 의지, 곧게 뻗어 올라가는 눈썹은 지속적인 성장, 강인하며 초롱초롱한 눈매는 결연한 의지, 근육질의 팔과 다리는 강원도 반달곰의 뚝심, 날카로운 손톱과 발톱은 강원FC가 지향하는 공격 축구, 진한 녹색의 망토는 강원도의 대자연을 의미합니다. 강원FC는 K리그에서 가장 넓은 지역을 연고지로 하는 클럽인 만큼 한때는 춘천시, 원주시, 속초시, 강릉시, 평창군을 돌아다니며 가장 많은 홈구장을 사용하던 클럽이기도 했는데요. 현재는 두 개의 홈구장을 사용 중입니다. 총 2만 명을 수용할 수 있는 춘천시의 춘천송암 스포츠타운, 총 2만 1,146명을 수용할 수 있는 강릉시의 강릉종합운동장. 현재 이 두 개의 구장을 돌아가며 사용하는 강원FC지만 최근에는 춘천시에 위치한 춘천 송암 스포츠타운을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추가로 2020년 강원FC는 축구 전용구장 건설을 계획하였고 축구 전용구장 건설 후보지로는 춘천시, 원주시, 강릉시 3개의 지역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모습의 홈구장이 반겨줄지 정말 기대되네요. 다음은 강원FC의 대표적인 라이벌입니다. 첫 번째 라이벌은 성남FC입니다. 강원FC와 성남FC의 rivalry는 특이하게도 한 선수로부터 시작됩니다. 2016년 강원FC가 새롭게 영입한 수비형 미드필더 세르징요 선수, 브라질 출신의 이 선수는 2015년 대구FC와 연을 맺으며 처음 K리그를 경험했고 이듬해인 2016년 태국리그를 잠시 거쳐 강원FC 소속으로 다시 한국에 돌아옵니다. 여기서 문제가 발생하는데 대구FC 소속일 때와는 다르게 단순한 브라질 국적이 아닌 브라질 시리아 이중 국적임을 주장해 세르징요 선수는 강원FC에서 시리아 국적으로 등록되어 출전하게 됩니다. 이에 연맹은 아시아 쿼터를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같은 해 10월 세르징요 선수의 시리아 여권이 위조 의혹을 받습니다. 이에 강원FC는 책임을 지고 세르징요 선수를 기용하지 않겠다 했으나 이후 강원FC는 무죄 추정의 원칙에 의거하여 세르징요 선수를 다시 출전시켰고 이 여파로 K리그 챌린지였던 강원FC는 K리그 클래식으로 승격, K리그 클래식이었던 성남FC는 K리그 챌린지로 강등당합니다. 세르징요 선수의 시리아 여권이 불법이었다는 사실이 밝혀진 이후 성남FC는 세르징요 선수가 출전한 경기들이 무효라는 소송을 제기했으나 2018년 5월 서울중앙지방법원에 의해 각하되었습니다.
이후 2018년 성남FC는 K리그 1으로 승격하여 강원FC와 만나게 되었고 군자의 복수는 3년을 기다려도 늦지 않다는 말처럼 2021 시즌 잔류를 확정지은 성남 팬들은 K리그 승강 플레이오프로 떨어진 강원FC를 향한 복수의 걸개를 내보이며 복수에 성공했습니다. 다음은 세 개의 라이벌을 한꺼번에 소개하려 합니다. 한때 K리그의 하위권을 책임지던 네 팀, 대구FC, 대전FC, 강원FC, 광주FC를 묶어 부르는 일명 대대강광입니다. 옆 동네 KBO에서의 엘로끼와 같은 역할을 하며 묶여 불리던 대대강광은 현재 대전FC와 광주FC가 K리그 2로 강등당하고 대구는 꾸준히 상위 스플릿에 안착하기 시작하며 예전만큼 많이 쓰이진 않지만 아직도 가끔씩 쓰이며 회자되곤 합니다. 강원FC의 최근 10년 리그 성적은 2012년 14위에 이어 2013년 12위를 기록하며 K리그 챌린지로 강등당하지만 2014년 K리그 챌린지 4위, 2015년 7위, 2016년 3위를 기록하며 3년 만에 K리그 1 복귀에 성공합니다. 이후 2017년부터 2020년까지 6에서 8위를 기록하며 중위권에 성공적으로 안착하는 듯 했으나 2021년 11위를 기록하며 가까스로 잔류에 성공했고 17라운드 기준 3승 6무 8패, 득실 -10, 승점 15점으로 11위를 기록하며 최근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강원FC의 역대 최고 성적은 2017년과 2019년에 기록한 K리그 1 6위, FA컵 최고 성적은 아이러니하게도 강등 싸움을 하던 2021년 기록한 4위입니다. 현재 강원FC의 사령탑은 최용수 감독입니다. 선수 시절 현 FC서울의 전신 안양 LG 치타스에서 도합 111경기 출전 44득점을 기록하며 뛰어난 모습을 보여준 최용수 감독은 2006년 과거 활약한 FC서울에 돌아와 플레잉 코치로 지도자 경력을 시작했습니다. FC서울에서 2012년 K리그 1 우승을 하며 K리그 올해의 감독 수상, 2014년 FA컵 준우승, 2015년 FA컵 우승을 이끌며 2015년 FA컵 감독상 수상, 2013년 AFC 챔피언스 리그 준우승과 함께 AFC 올해의 감독상을 수상한 최용수는 장쑤 수닝에서 2016년에 중국 슈퍼리그 준우승과 FA컵 준우승, 2017년에는 슈퍼컵 준우승을 이끈 뒤 2018년 다시 FC서울의 사령탑으로 K리그 행을 선택했고 2021년 강원의 9번째 사령탑으로 부임했습니다. 최용수 감독은 3백을 기반으로 탄탄한 수비를 선호하며 주로 3, 5, 2 포메이션을 사용합니다. 2022 시즌 최용수 감독 아래 강원FC의 리그 출전 시간 기준 베스트 11은 강원FC의 골대를 지키는 유상훈 골키퍼, 3백 김영빈, 임창우, 윤석영 선수, 양측면 윙백 정승용, 강지훈 선수, 중원의 김동현, 서민우, 황문기 선수, 최전방 공격수 2명은 양현준, 김대원 선수입니다. 현재 강원FC의 주장은 1997년생의 6번 김동현 선수로 2022 시즌 새롭게 주장으로 선임되며 만 24세의 나이로 강원FC 역대 최연소 주장 타이틀을 획득했습니다. 김동현 선수는 많은 활동량과 롱패스를 장점으로 지녀 어린 시절부터 제2의 기성용이라고 불리기도 했습니다. 22 시즌 김동현 선수의 기량이 많이 올라오며 첫 성인 국가대표에 발탁되기도 했습니다.
현재까지 이번 시즌 17경기에 출전하여 1개의 도움을 기록 중입니다. 부주장은 1992년생의 임창우 선수로 2021년 재계약을 체결하며 2022 시즌 김동현 선수와 함께 새로운 주장단이 되었습니다. 슈틸리케호와 신태용호에 모두 승선한 적 있는 임창우 선수는 지난 시즌까지 빠른 발과 우수한 킥력을 바탕으로 우측 윙백에 기용되곤 했지만 이번 시즌에는 우측 스토퍼로 출전하여 강원의 수비에 힘쓰고 있습니다. 임창우 선수는 22시즌 16경기에 출전하여 1개의 도움을 기록 중입니다. 현재 강원FC의 에이스는 17번 김대원 선수로 많은 활동량을 기반으로 방향전환, 볼 소유, 드리블의 강점을 가진 선수입니다. 이번 시즌 16경기 출전하여 6개의 득점을 기록하며 강원의 공격을 최전방에서 이끌고 있습니다. 현재 강원FC의 베스트 11에 들어 많은 기회를 받고 있는 22세 이하 선수로는 강원FC의 주포 김대원 선수와 함께 공격을 이끄는 47번 양현준 선수가 있습니다. 양현준 선수는 순간적인 스피드와 저돌성이 장점이고 이번 시즌 15경기에 출전하여 1개의 득점과 3개의 도움을 기록 중이며 2022 시즌 4월 K리그 이달의 영플레이어에 선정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강원FC의 서포터즈는 나르샤입니다. 순우리말 날다의 극존칭 나르셔에서 유래된 나르샤. 아마 국내 축구를 인터넷에서 먼저 접하셨던 분이라면 2019년 강원FC가 포항 스틸러스에 4골차로 끌려가다 후반 71분부터 골을 몰아쳐 결국 추가시간 95분에 대역전승을 거둔 경기에서 승리의 기쁨을 온몸으로 표현하던 이 포테이토 사우루스의 모습으로 먼저 나르샤를 접했을지도 모르겠네요. 여러분도 강원FC의 매력을 느낀다면 나르샤가 되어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케보기였습니다.
다음에는 어떤 팀을 캐볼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